대전에 대해서 그럼 뭐 그 전에 생각했을 때 어떤 느낌이었어?
대전하면 KAIST밖에 생각이 안 났어요.
별 생각을 안 해봤어.
아오.
맞아.
<laughs>
대전을 대표하는
KAIST.
그럼 오늘 KAIST 가야겠네.
학교니까 가야지.
<laughs>
너의 모교.
한번 볼 게 없는데.
왜? 그래도 아이들한테 보여주면 좋죠 뭐.
음.
아, 한 두 번 가봤는데
음. 산에 풍차가 있네? 그 풍차는 돌아갈까 안 돌아갈까?
안 돌아가죠.
어떻게 알았어?
안 돌아가고 있잖아요.
아, <laughs> 그럼 바람 불면
안 돌아가죠.
돌아가.
돌아가요?
<laughs> 어, 그러니까 생긴 건 이래도 바람 불면 돌아가.
고정이 안 되는 것 같은데?
근데 그 센 바람이 불어야 돌아가.
전혀 공기역학적으로 생기지 못하는데.
Aerodynamic하게.
어. 아, 근데 그 가을이나 바람 엄청 좀 이렇게 센 바람 불 때는 이제 돌아.
돌겠네.
그래서 제가 지난 가을에 하늘이 너무 맑은 날이에요.
음,
바람 불고 구름이 막 이렇게 움직일 때 그때 여기 와가지고 진짜 도는지 안 도는지 봤는데 돌아가는 거야.
음, 음. 어.
아, 이게 약간 빗면이네.
어. 음. 음. 그리고 이게 이쪽 그 공기 저항을 받아서 돌아갈 수 있어.
네.
왜냐하면 고정을 해놓으면 오히려 더 파손의 위험성이 더 높지. 자.
보세요.
오, 도네.
90도씩.
이유가 뭐지?
아, 바람으로.
바람이 부니까. 어,
그 해, 그 해류에 인해서
해류풍?
어, <laughs>
그 제가 이름 기억이 안 나는데
카이스트랑 싸운다.
음,
이게 지구 북반구 남반구 이게 세 개씩 구분이 되는데요. 저희 두 번째에 속해 있거든요.
어, 어,
두 번째는
무역풍.
어, 무역풍.
무역풍이었나? 이게 이렇게 항상
무역풍일걸?
음, 음,
돌기 때문에 저희는 구름은 항상 일정한 방향으로 흐르기 때문에 구름을 보면은 방향이 어딘지 알 수 있어요.
어, 어. 아, 그래? 근데 이제 구름이라는 것이 공기의 이동이잖아.
그쵸?
그러면 계절에 따라서 육지와 바다의 온도차 때문에 바람이 방향이 바뀌잖아.
그건
어,
바람과 구름의 이동 방향은 다를 수도 있죠.
결국 지식으로 안 되는 거네.
그러면 바람의 반대 방향으로 구름이 헤쳐나가서 무슨 그 추진력이 있어?
그래서 생기는 구름 있잖아요. 바람과 반대 방향으로 나가는, 그러니까 항상 구름은 일정한 방향으로 나가기 때문에 바람이 반대 방향으로 불면은 생기는 형태의 구름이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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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근데 구름의 위치에 따라서 다르겠지, 그치? 높은 곳에 있는 구름과,
그래서 북쪽은 어디예요?
저쪽입니다.
해가 저쪽 동쪽에서 떴으니까, 예.
해로도 알 수 있겠네요.
네, 그죠. <laughs>
해는 이미 떴고.
캐나비스?
비트코인이 그러니까 이제 1비트코인씩 사는 게 아니라 이제 투자를 하는 거예요.
어, 어,
투자를 하면 이제 그게 이제 주식처럼 불려 나가는 거니까 그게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소유하고 있다.
어, 어.
이게 그냥 몇 0.
여기서 우회전 해가지고 갔다가, 어,
몇 비트코인 이것도 이제 화폐 단위니까
아,
근데 1비트코인당 얼마냐?
2000 예전에는 2100이었는데 너무 많이 뜨니까 3000 몇까지 올라갔다가
어, 어.
1비트코인.
갑자기 진짜 하루 만에 갑자기 폭락했죠.
지금 시간이 9시 반이 안 된 것 같은데.
네. 아니, 밖에 저기 그 철봉도 있고 하니까, 예.
뭐가 있다고?
철봉도 있고 저기 뭐야. <laughs> 운동장도 한번 뛰고 춥잖아요. 어? 달리기 시합 한번 해볼까? <laughs>
오늘 게스트는
요즘 애들은 몇 초에 뛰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 내기 한번 할까?
보통.
<laughs>
니네도 요즘 100m 달리기 하니?
아, 50m 하죠.
50m, 50m.
왜?
50m, 100m 둘 다 하던데.
운동장이 작아요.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운동장이 작아가지고.
그럼 보통 50m 몇 초에 뛰어?
저 6초요.
저도 6초요.
6초?
6.8초인가?
귀엽네, 귀엽네.
엄청 빠르네.
그럼 100m는?
100m는 느려져요.
아, 100m 안 뛰어. 아, 대회는 나가봤는데.
나는 한 14초 정도 달렸던 것 같은데.
14초?
예. 14초, 15초?
예전에?
시대회 한번 나갔었는데
예.
아, 그렇지. 보통 한 14초, 15초 정도
100m.
예.
뛰지. 14초 정도 뛰지.
한경수 작가님 한 20초 아니세요?
13, 12?
아, 지금 뛰면은 뭐 20초에 들어올 수 있을까? 아, 뛰다가 죽지 뭐.
아.
자, 이제 철봉하러 가는 건가요?
<laughs> 뭐, 봐줘잉?
<laughs> 자, 준비됐죠?
아, 안 맞아요.
자, 준비. 자, 영어로 할까? <laughs> Ready, set, go!
야, 죽어. 뛰다가. 아, 힘들어.
잘못했다.
아.
야, 너 뭐 거의 마지막에 다리 풀리더만.
아니, 그거 연기한 거예요, 연기.
아니, 나 말이야, 나.
이거 왜 했어요?
쌤이 하셔요.
재미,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37년도에 지었던 이제
8년도?
이게
그때.
8년도 정도는.
38년도에 지어진 예,
예.
어.
그 상태로 일단은 계속 보존이 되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런 창틀이나 문틀은 그대로 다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안에서 뭐 이중창이나 뭐 페인트칠 같은 건 한 번씩 했는데 어쨌든 틀은 그대로 되어 있고요. 촬영을 <laughs> 얼떨결에.
그러니까 지금 외벽도 다 지금 그 당시 것으로 다 보존하고 있는 건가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다니시다 보면 그 당시 사진이 이제 좀 걸려 있는 게 이제 한두 장 있어요.
네.
그러면 진짜 보시면 똑같아요.
그 자료 보니까 한국전쟁 당시에 이제 총탄 흔적이 또 건물에 남아있다던데 어느 부분인가요?
네. 네. 그 총탄 흔적이 지금 외벽에 저쪽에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그 모 저희 이제 관장님이 계실 때 아마 저기 처음 같은 경우도
아, 지금 잘 저렇게 메워져 있는데. 네.
아, 저 벽돌에 저 회색 같은 거?
아, 회색도 그렇고 이 하얀 벽도 말하는 거 아닌가?
하얀 벽도 왜 컸나?
우와. 아, 나 하얀 벽 보고 있었는데?
회색, 난 회색인 줄 알았네.
우와. 5mm네. 5mm 썼네.
중타지가 너무 큰데? 개못하시네.
5mm 썼어. 아니, 야, 총 타면 요만큼만 뚫리냐?
초등학생들이 동맹휴학이라는 이제 데모를 이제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중학생이잖아. 훨씬 더 이제 어린 이 초등학생들이 이제 일본인 그 교사가 뭐 좀 그 조선인들을 이제 천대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 항의를 이제 시작했었고, 다 이제 일본인들은 그런 물분해 실험이라든지 물리 실험을 하고, 조선인들은 모심고 그다음에 잡어, 그 이제 누에치고 이런 것만 시켰으니까 이런 거에서 이제 그 이제 학생들이 분노를 하는 거죠.
아유.
그러니까 초등학생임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아까 이제 너희들은 데모 해봤냐 물어봤는데 지금의 나이가 어린 나이가 아니었어, 그 당시에는. 초등학생만, 그러니까 보통 학교만 다녀도 이제 어른의 그런 성격을 이제 꼈었고, 지난 겨울에 그 뭐 촛불 집회 같은 것도 참여를 안 해봤어?
바빴죠, 그때. 바빴지.
뭐가 이렇게 바빴어?
계속 밟고 있어야 돼요.
계속
얘는 계속 회전근, 그러니까 바람의 힘으로 인해 가지고 하는 거야.
이러고, 네.
계속 계속.
그러니까 피아노는 치는 거잖아.
시작.
빨리 해야 돼. 네? 안 해.
주문구를 옮기는 목적으로.
이쪽 아니야? 작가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야.
빠른.
저는 맥주 2잔 마셔봤는데 열만 나고 아무 반응 없던데.
저는 술을 처음으로 이제 경험한 게 6살 때.
막걸리?
아니, 막걸리가 아니라, 그러니까 과일주, 모과주를 이렇게 담그는데 이거 끈을 묶어야 되나?
사오정 같은데.
어디 있죠 이렇게? 여기서. 여기가 아, 백보드가 있네.
아, 여기 있는 거야? 자연스럽게. 여기 보고. 응. 웃어, 웃어, 웃어.
야, 여학생들 일단 얘네들 쫓아서.